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시리아 친이 민병대 공습당해 IAEA 이란 시설 우라늄 검출, 레바논 드론 격추, 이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시리아 친이란 민병대 공습당해 이란인 등 열여덟 명 사망, IAEA 이스라엘이 핵창고 지목 이란 시설서 우라늄 검출, 레바논 상공 이스라엘 드론 격추, 이 세 가지 내용입니다. 이 배경은 위기의 중동입니다. 자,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림은 중동 지방 그림이죠. 더 자세한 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중동 국가별 수니 시아파 분포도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란, 이라크가 지금 시아파죠. 그리고 시리아는 수니파인데 이곳 가운데 반군이 있어요. 반군이 시아파예요. 그리고 예멘에도 후투 족속이 있거든요. 후투 족속이 시아파입니다. 이게 이란에 대항하는 이란을, 이란이 시아파의 종주국이 되죠. 이 종주국이 되고 수니파의 종주국은 사우디아라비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프가니스탄도 마찬가지로 수니파예요. 자, 지금 보시면 시리아에서 친이란 민병대가 공습을 당했습니다. 시리아 인권관측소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소속이 확인되지 않은 전투기가 공습했다. 공공, 공격 목표는 친이란 민병대 무기고 위치는 북하말, 시리아와 이라크 국경이라고 합니다. 피해는 이란인 및 친이란 민병대 총 열여덟 명 사망. 그리고 시리아 현지 매체인 사운드 앤 픽처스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란을 최대 위협으로 여기고 있으며 최근 몇 주간 이란 관련 목표물을 공격을 했다. 지난 칠월 이후 피엠에프 소속 다섯 개의 무기고와 훈련 캠프가 공격을 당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우디아의 알 아라비아 방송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현지 소식통에 의하면 이번 공습이 피엠에프를 목표로 한 것이다. 이 기지에는 친이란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의 병력이 활동하고 있다. 미국의 폭스뉴스에서는 서방 정보 소식통에 의하면 이번에 공습을 당한 기지에 정밀 유도 미사일이 저장할 수 있는 다섯 개의 신축 건물이 신축되고 있었다. 이 기지 건설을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이 감독하고 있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 이것만 보시면, 자, 이곳에서 하고 있는 게 이스라엘에 대항하는 헤즈볼라가 여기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란이 쳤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죠. 특히 친이란 계열이고요, 헤즈볼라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아파의 종주국인 이란을 중심으로 지금 이렇게 똘똘 뭉치고, 수니파의 종주국인 사우디아라비아를 통해서 똘똘 뭉치면서 거기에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여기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이스라엘 정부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뚜렷한 입장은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내용. 이스라엘이 작년 의혹을 제기한 비밀 시설입니다. 이란의 비밀 시설에서 아이에이이에이가 시찰을 했는데요. 그 결과 미량의 방사능 물질이 검출되었다. 검출된 우라늄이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고농축 상태는 아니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방사능 물질이 검출된 게 중요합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또 줄어들기도 하고 어, 강력하게 없애려고 노력하면 조금씩은 없애지는 그것 때문에 더욱더 의혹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이란 정부의 입장을 한번 보면 아직 우라늄 입자의 출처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란은 이천십오 년 주요 육 개 국가 핵 개발 제한 합의를 했는데 그 육 개국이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러시아, 중국입니다. 그래서 이 검출된 방사능 물질이 합의 전 제조가 됐느냐 아니면 합의 후에 제조가 됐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그 이란의 입장으로는 합의 전에 제조를 했, 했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죠. 그러나 큰 문제는 없다 라고 주장하는 게 지금 이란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입장으로 보면 데니 다논 유엔 주재 이스라엘 대사가 트위터에 올렸는데요. 이란이 핵물질 비밀 창고를 갖고 있, 있었다는 이스라엘의 정부 주장은 확인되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정권을 반드시 추궁하고 예외가 없도록 해야 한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작년 구월에 뉴욕 유엔 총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란의 비밀 핵물질 저장 창고를 발견했다. 이란이 이 창고에 비밀 핵무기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장비와 십오 킬로그램 상당의 방사능 물질 등을 보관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이란 당국자들이 방사능 물질을 도로 곳곳에 뿌리는 방식으로 지금 폐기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작년 구월달 당시 이란의 반박이 있었는데 이 장소는 카펫 세탁 시설에 불과하다고 반박을 했는데 이번에 검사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미량이지만 방사능 물질이 발견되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말한 것이 옳다. 우리가 주장했었던 것이 옳았기 때문에 제재를 가해야 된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내용입니다. 헤즈볼라가 레바논 상공에서 이스라엘 드론을 격추를 한 사건입니다. 레바논 시아, 시아파 무장정파인 헤즈볼라가 레바논 상공에서 이스라엘 무인기를 지금 격추를 했는데요. 이란 국영 프레스티비 및 에이에프피 통신에 의하면 헤즈볼라는 오전 레바논 남부 라미아 외곽에서 방공군을 통해 이스라엘 무인기를 격추했다. 이유는 레바논 국경에 침범해 있고요. 격추된 무인기 잔해도 확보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따른 이스라엘 반응이 나왔는데 소형 무인기 한 대가 레바논 국경 안으로 떨어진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해당 무인기가 격추된 게 아니라 단순히 추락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스라엘의 활동을 한번 보면 지난달 이십사일 날 리아 다마스코스 인근 헤즈볼라 거점을 공격을 했고 해당 공격으로 헤즈볼라 구성원 두 명이 사망. 이후 헤즈볼라 베이루트 인근에서 이스라엘 무인기 두 대 격추. 자, 지난 일 일 같은 경우는 헤즈볼라와 이스라엘 군당국이 포격에서 긴장감이 고조가 됐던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중동 상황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어, 지금 미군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 이란을 대신해서 그 옆에 시리아 아니면 이라크 그쪽이 공습을 받는 입장입니다. 이란을 직접 때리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몸을 사리고 있는 상태고 좀 장기간 갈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소식이 있으면 더 빨리 알려, 알려드리는 인포뱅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욱더 분석 있는 방송 그리고 좋은 방송 인포뱅크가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